풀 매기 전과 이게 지금 매기 전이에요. 우와, 풀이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여기는 상추가 이렇게 많은데 상추를 또 사다가 심었답니다. 풀 뽑은 콩밭, 열무도 큰 걸로 뽑았습니다. 콩순도 다 따주었고요. 이렇게 풀도 다 베주었어요. 이거는 곰보배추. 곰보배추도 다 뽑았어요. 저희 남편이 벤다고 했는데 베다 보면 콩도 다 벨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다고 다 콩밭 매주면서 곰보배추도 뽑았어요. 아우, 저쪽으로 옮겨다가 놔야 될 것 같아요. 수니네 텃밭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